역대하7장 19절에서 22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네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16절, 17절, 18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명령과 율례와 법규를 잘 지키면 다스릴 자, 결국은 예수를 얘기한다 했어요. 이런 표현은 메시아에 대한 소망을 견고하게 한다. 아주 이렇게 표현했다고 했어요. 해외 주석에도. 그러니까 예수님을 잘 섬기는 방법은 명령과 율례와 법규를 잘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과 복음은 충돌하는 개념이 아니에요. 절대로 충돌하는 개념이 아닙니다. 율법을 폐하셨다고 하는 것은 십자가를 통해서 구약의 의식적인 제사가 없어졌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 또 그냥 그걸 도덕법과 연관해가지고 이단들처럼 야, 이건 법도 없고 세상에 도덕도 없고 세상에 성폭력을 하고 폭력을 행사하고, 제가 그 신옥주 그레이스 교회라고 그 은혜로 교회 그 영상을 봤어요. 어디 신고한다고 그냥 앞에서 막 따귀를 때리고 막 때려요. 그런데도 깜짝을 못해. 야, 이렇게 무지하구나. 그런데도 거기에서 말이죠, 못 빠져나온 사람들이 많아요. 때려라. 죽지 않는다. 버릇 고쳐진다. 그 경상도 사투리 하면서 그 영상이 그대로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야, 이게 비상식적이고 비이성적인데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못 빠져나오는 것은 붙잡혀서 그래요. 붙잡혀서. 그 22절 중간 보세요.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이렇게 써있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 이단이에요. 그게. 다른 게 이단이 아니에요. 지금 피지에서 말이죠, 사업이 번창합니다. 그 아들내미가 피지에서 또 사업장을 계속 운영하더라고. 예? 모아둔 그 자금 가지고.
분별하지 못하면 그렇게 붙잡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별하지 못하니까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비참한 꼴을 당합니다. 예수님을 잘 섬기는 건 뭐라고요? 율례와 명령을 잘 지키는 것이다.
아멘.
구약은 의식법을 다 지켜야죠. 지켜야죠. 돼지고기 먹지 말아야 되고. 근데 신약에는 그 의식법이 없어졌으니까 돼지고기 먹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드셔도 돼요. 그렇게 하면 율례를 버리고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다른 신을 섬기고 명령을 버리고 그렇게 하면 20절 보세요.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낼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는다는 것이 또 우리 화단에 있는 무슨 화초 이런 거 뽑는 거 아니에요? 누굴 뽑아낸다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뽑아버리겠다는 거예요. 그것을 레위기 18장에서는 뭐라고 써있느냐면 토했다. 그 주민을 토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다른 표현인데 같은 표현이란 말이에요. 레위기 18장 25절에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잘못 살았으니까 거기에 보면 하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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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짐승과 뭐 수란하고 이게 다 세상에 그렇게 성적으로 타락한 일이 없어요. 동성애 지금 하겠다고 난리고 그래요 지금. 그럼 잘 살겠어요? 못 살겠어요? 이 세상이. 잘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계시록의 상황을 봐요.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뭐 5분의 4가 죽는다니 뭐 바다가 피로 변하니 살 수 없는 환경 가운데 들어갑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정신 차려야죠. 그렇지 않으면 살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영원히 살아야 되고 육신도 살아야 됩니다. 거기에서 경고해요. 예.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자녀들을 불로 통과시키지 말라고. 지금은요, 그 자녀들을 불로 이렇게 통과시키지 않아요. 그런데 어떻게 했냐면 세상의 열정에 사로잡히게 만듭니다. 그게 또 다른 불이야. 세상의 열정에 사로잡히게 만들어요. 고3 되면 당연히 교회 안 나와도 되는 줄 알아요. 이게 세상 열정 아니에요? 어떤 분은 신랄하게 비판했더라고. 서울대학교라고 하는 제단에다가 그 사제들의 교육을 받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비판해 놨더라니까요. 서울대학교라고 하는 그 우상의 제단 앞에 우리 아이들을 그 명문대학교 보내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자녀들을 세상에 내몰게 하는가 이렇게 비판해 놨더라니까요. 그래서 이야, 이 사람은 참 대단한 사람. 학벌 지상주의 그거 아니에요? 돈이면 최고, 황금 만능주의, 금신상, 금우상 다 그놈이 그놈이에요. 그게.
그럼 이 시대나 그 시대나 영적으로 다르지 않다 이거예요. 그렇게 실질적으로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서 한 사람이 누구예요? 아, 유다 왕가지 다른 사람, 왕이 그랬으니 백성들은 어떻게 했겠어요? 예? 왕들이 그랬으니 백성들은 어떻게 했냐고요. 예. 역대하 28장 이렇게 넘기면 되니까 28장 1절 이하 보세요. 28장. 뽑아낼 거야. 뽑아낸다는데 뽑아내는 행위가 있을 거 아니에요. 멸망해서 쫓겨나는 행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행위를 찾아보자니까요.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 28장 1절 16년 동안 다스렸다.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어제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이 사람은 정반대로 갑니다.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를 불사르고. 했어요, 안 했어요 지금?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가 뭔지 아세요? 이게 게헨나예요. 게헨나. 마태복음 5장에 나와 있는 지옥입니다. 지옥의 어원이 여기서 나와요. 거기에서 뭐예요? 막 불로 태워버리는 거예요. 아이들. 죽은 시체를 갖다 거기다 버리고, 거기에는요 시체 썩는 냄새, 사람 그 비명소리가요 끊어지지 않았다고 그래요. 그 지옥의 모습이 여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불로 태워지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하면서. 어떤 분은 그 나이트 들어가서 그냥 나이트 클럽에 들어가셨는데 막 그 빨간 불빛에서 막 춤추고 이런 것이 뭐로 보이냐면 지옥에서 막 너무나 고통스럽다고, 예? 하는 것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청년 때도, 예? 우리 청년 회장 같이 이제 신앙생활 하신 분이에요. 예전에는 제가, 예? 저희 그때 누가 천사님 같이 이제 신앙생활 하는 입장이었어요. 예전에는 그 컴퓨터 오락실 가는데 전혀 이상이 없었는데요. 지금 컴퓨터 오락실 이렇게 한번 열어봤어요. 했더니 아, 꼭 지옥 같아요. 사람이 바뀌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 안에 들어오면 바뀝니다. 떨어져 나가고 잘라질 것은 잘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잃어버리니까 뭐예요? 지금 불 가운데 가고 있잖아요. 이 사건과 지금 여기하고 어디와 연결된다 했어요? 이사야서 7장과 연결된다 했어요. 아하스 왕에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이름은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너 예수님 때문에 너 지금 살고 있는 거지. 예수님 아니었으면 너 벌써 끝났어.
아멘. 맞아요.
그거 잘 이해하세요. 그런 부분들을 이해하셔야 성경을 풍성하게 이해할 수 있어요. 예수님 안에서 해석할 수 있고, 그게 안 되니까 저쪽하고 이쪽하고 이게 맞질 않는 거야. 그러니까 퍼즐이 안 맞아지는 거야. 우리의 영적인 그 지능 지수가, 영적인 지수가, 이 IQ가, EQ가 정말 높은지 낮은지 한번 생각해 보시라니까요. 아하스 왕이 이게 영적 그 지능 지수가 얼마나 낮은 거예요, 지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정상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이게 특별히 그 자손들이 어떤 자손들이에요, 지금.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그러니까 아하스나 아달랴나 바로나 헤롯이나 그놈이 그놈인 거예요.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하는 그 영이나 같은 영이에요, 지금. 그놈이 그놈이란 말이에요. 제가 창세기 3장 15절을 자주 얘기하죠. 내가 여자와 너로 원수가 되게 하려니 여자의 후손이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할, 머리를 깨어버릴 것이고 네 후손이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창세기 3장 15절이에요. 여자의 후손은 이 땅에 와서는 안 되겠다는 거예요, 지금. 자기가 지금 다른 신에게 지금 붙들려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죠? 다른 신에게 붙들려 있는 거예요, 지금. 바알 신에게 붙들려 있는 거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았다니까요. 그게 아하스가 누구의 아버지예요? 아하스가 누구 아버지 같아요? 히스기야 왕 아버지요. 히스기야 왕 아버지. 아하스, 히스기야, 그 다음에 또 므낫세예요. 히스기야가 이렇게 이 바알들에게 분향했던 그 제단들을 다 깨버리니까 또 므낫세는 또 그걸 또 다시 복구시키네. 므낫세도 똑같은 놈이야, 이게. 역대하 28장이죠. 33장 가보세요. 33장. 여기 보면 곧 넘기는 사이에 히스기야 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히스기야가 나와요. 보발꾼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고 히스기야의 개혁. 제가 보발꾼들의 말씀 가지고 또 말씀드렸죠. 33장. 복음의 협력자 보발꾼에 대해서 설교했습니다. 몇 주 전에. 33장 1절 보세요. 므낫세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12세라 예루살렘에서 55년 동안 다스리니. 세상에 징그러워. 55년이야. 55년. 아주 징그러워. 예. 아니 북한하고 다르지 않아요. 아주 그냥 징그러워. 그 사람들 언제 신앙의 자유가 올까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며 바알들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하지 말라는 것만 다 골라서 해도. 왜 그럴까요? 그 영적 현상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어요.
있는 정도가 아니에요. 더 많아요. 더 많다고.
별 희한한 환상, 마약을 복용하는 사람들이 왜 마약을 자꾸 복용해요? 거기에 신기한 일들이 많이 갑자기 막 그야말로 이 환상 가운데 들어가는 거예요. 본드를 왜 하는지 아세요? 제가 얘기했죠. 제가 학생들 지도하면서 본드 하는 아이들, 예? 그땐 전도사니까 전도사님 본드 해보니까요, 내가 마음에서 하는 대로 다 돼요. 불이 있으라고 하면 불이 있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마음대로 이게 다 보인다는 거예요. 본드 하는 아이들이. 그래서 그러냐? 무섭네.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그러더라. 이 똑같아요. 다른 신을 섬기고 우상을 섬긴다는 거, 다른 신에 붙들리는 것은요, 거기에 가면 가장 먼저 뭐가 온다 했어요? 육적인 쾌락을 달래줍니다. 육적인 쾌락을. 그야말로 캐싸라, 뭐? 캐싸라, 쇠라? 젊어, 노세, 노세, 젊어 노세, 노세? 예, 어르신들도 그 얘기, 그 노래 많이 부르시더라고. 예. 장바구니 들고 낮에 춤추는 데 들어가는 사람들, 산당을 다시 세우고. 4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영원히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제단들을 쌓고. 잘 보세요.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영원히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제단들을 쌓고. 이 4절 그렇게 하고 7절 보세요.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또 나오죠. 6절에서도 점치며 사술과 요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6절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으며 자기가 만든 악을 새긴 목상을 하나님의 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하나님이 이 성전에 대하여, 옛적에 하나님이 이 성전에 대하여, 옛적에 하나님이 이 성전에 대하여. 역대하 7장 16절이에요. 역대하 7장 16절 우리가 다 봤던, 지금 배웠던 그 본문이라니까요. 솔로몬이 기도하면서 역대하 7장 16절 어떻게 기도했는데요? 그렇게 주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는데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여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이것에 대한 의식과 눈치도 전혀 없어. 그냥 막 눈치도 안 봐. 이제는 하나님이 눈치도 안 본다니까요. 자기들의 사명이 어떤 사명인데요? 지금 예수님을 이 땅에 모시게 되고 오시게 하는 그 사명이 있거든요. 그렇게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말을 안 들어요. 결국 므낫세도 나중에 이제 돌아오게 하죠. 하나님께서 쇠사슬로 끌고 가게 하고 환난을 당해서 12절 보세요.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했더라. 다 무너뜨려 놓고, 다 무너뜨려 놓고.
다 말아먹고 너무 늦었어요. 너무 늦었어요. 다시 이제 역대하 7장으로 갑니다. 네. 아예 뿌리채 뽑아버릴 거예요. 뿌리채 뽑아버린다고. 주님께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20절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속담거리가 되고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이대로 됩니다. 하지 말라는 어떻게 골라서 하는지 몰라. 그래요. 그러면 다 뽑아내버렸어요. 네, 뽑아내버렸어요. 버렸어요. 어제 말씀드렸죠. 언약을 하나님께서 폐하신다고 했어요? 아니면 언약을 유지하신다고 했어요? 어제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세웠어요. 이거 언약 여기 나오죠. 언약 제18절 언약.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언약하기를 같은 거예요. 아브라함과 언약한 것과 다윗과 언약한 것은 같아요, 틀려요? 같은 거예요. 그 언약 속에서 가장 중심되는 건 뭐예요? 예수님 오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수님 오신다는 거예요. 이거 자꾸 이런 걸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언약의 중심은 예수님이신데 다 뿌리 뽑아냈어요. 다 멸망했어요. 그렇게 예언한 대로 앞으로도 그렇게 갑니다. 그러면 그 언약대로 하나님께서 그거 다 버리셨는가? 그걸 한번 확인하고 이제 끝나겠습니다. 레위기 26장 한번 보세요. 레위기 26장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이 본문이 신명기 28장과 레위기 26장과도 내용이 통합니다. 말 안 들으면 다 그렇게 뽑아버리죠. 예, 그렇게 하셨어요. 레위기 26장 13절까지는 축복하시겠다는 거예요. 예수 잘 믿으면 축복하시겠다는 거예요. 대신에 14절 그러나 여기서부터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그러나부터는 예수 잘 못 믿어서 너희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라고 하는 엄청난 그 재앙을 얘기합니다. 재앙을 얘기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6장 42절 여기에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기 언약이 또 나옵니다. 언약. 자, 26장 42절.
레26장 42절 여기에서 예수님을 볼 수 있어야 돼요. 반드시 예수님 보셔야 됩니다.
내가 야곱과
네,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야곱과 맺은 언약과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 땅, 자손, 복. 계속 말씀드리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복을 주시는 하나님. 창세기 12장 3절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복을 주시는 하나님. 그 언약인데 그 언약에 대해서 존 길이 어떻게 주석했는지 제가 그냥 읽어드릴게요. 그냥 한국말로 번역돼서 제가 번역해서 읽어드릴게요. 내가 이삭과 맺은 내 언약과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리라. 이것은 그들의 자손을 번성시키고 그들의 자손을 지속시키고 그리고 그들로부터 나오는 메시아를 의미한다. 예수님을 의미한다. 그렇게 지속시키시고 잘 보세요. 그들의 자손을 다시 번성시키고 그들의 자손을 계속 유지하고 지속시키게 함을 통해서 그들로부터 나오는 메시아를 맞게 하시겠다고 하시겠다는 뜻이다. 이렇게 써 있어요. 메시아가 누구예요? 예수님. 그들의 존재 이유는 어디에 있어요? 예수님이 그들의 존재 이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존재 이유는 왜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며 로마서 9장 4절 5절 5절 이거 꽉 집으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그들의 조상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방문하셨는데 속량하셔서 방문하셨는데 그것을 어디로 딱 집느냐? 누가복음 1장 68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셨다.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셨다. 이것을 사가랴가 성령 충만해서 예수님 오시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보세요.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잘 들으세요. 다시요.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 조상 다윗에게 하신 맹세라. 그 언약 때문에 누가 오셨다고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고요. 오셔서 어떻게 했다고요? 속량해 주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그 결과 우리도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듣고 또 이해하고 깨닫는 줄로 믿으시면 맞습니다. 예수님 오셔서 난 긍휼함을 얻었습니다.
절대로 우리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지금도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된 자녀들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아멘.
그렇게 하시고 늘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하나님 오늘 한 날도 예수님만 생각하면서 승리하는 자리에 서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